어? 아까 뭔가 지나간 것 같은데? 다시 한번 보여줄게요. 진짜 빠르죠? 한 번 더. 네, 오늘은 짜잔! 네, 전에 전투기 접을 때 맨 앞에 끼워졌는 미니카예요. 이 미니카의 이름은 예, 이렇게 좀 벌려지고 해서 세모 미니카라고 이름을 지으려고 했는데 전에 세모 미니카 이미 낸, 어, 했었거든요. 그래서 이 미니카 이름은 스피드 저기라서 좀 이름을 빠르게 지어야 할 것 같아서 스피드에 달아서 씽씽 슈퍼카예요. 이름이 참 특이하죠? 오늘은 짜잔 씽씽 슈퍼카를 한번 접어볼 거예요. 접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누르는 거 잊지 않았죠? 네, 오늘은 씽씽 스피드 미니카 씽씽 씽씽 예, 씽씽 네, 아주 그죠? 오늘은 씽씽 스피드카 한번 접어볼 거거든요. 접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야 해요. 자, 그럼 지금 바로 접어볼까요? 일단 색종이 한 장을 준비해주세요. 자기 하고 싶은 색을 뒤로 놓은 상태에서 네모를 깨줄게요. 전투기 접은 친구들은 간단하게 할 거예요. 그 다음에 옆으로 한번 꾹꾹, 반대쪽으로도 한번 꾹꾹 눌러주세요. 그러면 엑스맨이 생겼을 거예요. 엑스맨. 좋아요. 엑스맨이 생겼다면 뒤로 엑스맨이 뒤로 뒤집어서 뒤에 이쪽에 꼭지점 있잖아요. 이 꼭지점까지 네모를 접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앞으로 돌, 그 다음에 이걸 펴서 앞으로 돌리면 이게 이렇게 위로 산처럼 올라와 있어요. 이 올라와 있는 부분이 탕 눌러주면 옆에가 올라오거든요. 이왕 옆에요. 옆에를 올라온 상태에서 이 안에 올라오면서 이걸 잡으면서 이렇게 머리 탁 붙여주면 돼요. 그런 다음에 옆으로 한번 꾹꾹, 반대쪽으로도 한번 꾹꾹. 전투기 접은 친구들은 어떻게 접는지 알 거예요. 그렇지만 이번엔 미니카로 따로 한번 해봤어요. 이렇게 됐죠? 됐으면 뒤로 뒤집어주세요. 휘리릭! 자, 뒤로 뒤집었죠? 뒤로 뒤집어서 이렇게 세모 접기 악스맨을 만들어주는 거예요. 옆에도 똑같이 세모 접기. 이렇게 됐죠? 그 다음에 뒤로 뒤집어서 네모 접기 어디까지? 이 꼭지점까지 네모 접기 해줄게요. 그 다음에 앞으로 돌려서 통 눌러주면 옆에가 올라와요. 이 올라온 부분이 잡고 이렇게 해줄게요. 그 다음에 안에 손가락 집어넣어서 반대쪽 손가락으로 이렇게 모아주면 돼요. 그러면 짜잔! 네모뿔이 완성되었어요. 옆으로 한번 꽂고 반대쪽으로도 한번 꽂고. 이천이십일 년 새 올해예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이렇게 됐죠? 네, 옆에도 이렇게 적어줄게요. 이렇게 됐죠? 그 다음에 앞에나 뒤에나 상관없이 둘 다 세모 접기를 해주겠습니다. 둘 다 세모 접기 됐죠? 저는 이미 해놨어요. 자, 됐으면 일단 저는 이쪽 부분으로 할게요. 일단 이걸 안으로 한번 넣어줄게요. 스피드적이라서 좀 어, 납작하고 그래야 할 것 같았었는데 이게 납작해서요. 그런데 옆에가 안 뚝, 이거 뚱뚱해서 빠르, 빠른데 이게 왜 뚱뚱한지 모르겠어요. 아, 왜 이게 빠른지 모르겠어요. 뚱뚱한데. 이렇게 앞으로 당겼죠? 옆에를 해준 다음에 안으로 해주겠습니다. 자, 다음에는 자막막 넣고 말은 안 하는 아이도 있을 거예요. 이렇게 됐죠? 그러면 스피드적인 싱싱 스피드카 완성했어요. 완성한 친구들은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. 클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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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클릭. 네. 그러면 어, 네, 제가 준비한 종이접기는 여기까지니까 다음에 만나요. 자, 스피드 저기 칭! 칭! 진짜 빠른 스피드 싱싱카를 접었어요. 그러면 다음에 만나요. 안녕!